안녕하세요. 시프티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세계 중랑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소속인 근로지원 선생님들은 모두 시프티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프티 어플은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출근과 퇴근 등록하기. 두 번째, 연차 신청하기입니다. 첫 번째, 출근 등록입니다. 시프티 첫 페이지에 출근하기가 있습니다. 클릭하면 출근이 됩니다. 시프티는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 근무하는 장소 근처에서 출퇴근 버튼이 활성화가 되면 클릭할 수 있습니다. 퇴근 등록은 퇴근하기 버튼을 누르면 등록됩니다. 출퇴근 버튼이 활성화되지 않는다면 출근 퇴근 기록 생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만일 제 시간에 출근과 퇴근을 못 눌렀다면 출근과 퇴근 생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청을 선택하여 출퇴근 기록 생성을 누르시면 됩니다. 날짜를 선택하고 시간을 입력한 후 승인권자는 최고관리자 신세계 중랑장애인 자립생활센터로 지정해주세요. 그리고 사유를 작성하신 후에 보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출근, 퇴근 수정이 필요한 경우도 이전과 비슷합니다. 요청을 눌러 출퇴근 기록 수정을 선택하여 시간을 등록하면 됩니다. 두 번째, 연차 신청의 경우 휴가 생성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휴가 유형으로는 반차와 연차가 있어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날짜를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 요청합니다. 휴가 요청 시 장애인 서비스 신청 포탈의 근무의 내역에도 등록하셔야 합니다. 만일 휴대폰을 변경했다면 이대로만 해주세요. 시프티에 로그인을 하면 접속하려는 회사가 뜹니다. 회사를 선택하면 기기 변경 요청 문구가 나오는데 기기 변경 요청을 선택해주세요. 승인권자를 선택하고 보내기를 누르면 끝! 승인권자가 승인을 해야만 접속이 가능하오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시프티로 출근과 퇴근을 꼭꼭 등록해주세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본센터 카카오톡 채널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